동안 정말 폭염이었는데 여러분 어떻게 지내셨습니까? 정말 더우셨죠? 네, 교회가 제일 시원합니다. 제일 시원하고요. 에어컨도 제일 시원하고요. 또 1층 카페에 가면은 뭐 에어컨도 새 거기 때문에 빵빵하고요. 아주 좋습니다. 교회 와서 많이들 쉬시기 바라겠고, 주중에들도 많이 오셔서 카페에서 쉬고 가시고 기도하고 가시고, 또 기도실은 조그만 방에 에어컨 하나이기 때문에 진짜 시원합니다. 그래서 마음껏 기도하다 돌아가시고 그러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한 주도 힘있게 달려가시기 바랍니다. 좀 기도해 주실 것은 저는 내일부터 이제 한 5박 6일 동안 잠깐 캄보디아의 우리 선교지에 방문해서 이번에 정재욱 선교사님이 네 번째 교회를 개척을 우리 팀의 그 전도와 함께 좀 마침 좀 때가 그렇게 됐어요. 뭐 일부러 그렇게 된 건 아닌데 좀 기도해 주시고, 저도 좀 새롭게 개척하는 교회 지역에 가서 전도하고 조금 새로운 멤버들이 몇 명 있다고 하더라고요. 좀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고, 한 주가 저는 이제 금방 갈 것 같은데 뒤에서 좀 기도의 지원을 좀 부탁을 드립니다. 자, 마침 이 마태복음 10장에 우리 주님께서 12제자를 세우고는 12제자를 이제 갈릴리 중심이던 사역을 좀 벗어나서 이스라엘의 이제 전역으로 우리 주님께서 제자들을 파송하고 있는 것이 됩니다. 제가 말씀을 드렸죠. 12제자라고 하는 것은 저게 동떨어진 사람들에 관한 이야기가 아니라 사실은 교회의 그들이 이제 모판인 거예요. 사실 교회의 뭐라고 해야 될까요? 하나의 이제 원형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12제자는 사실 교회라고 봐도 무방하고 우리들이라고 봐도 무방해요. 우리도 지금 어떻습니까, 여러분? 우리도 지금 교회에서 예배하고 각자의 세상 속으로 파송받는 거란 말이에요. 여러분 있는 그 지역으로, 그 삶의 현장으로, 직업의 현장으로, 가정의 현장으로 어떻게 보면 주님께서 우리를 그쪽으로 부르셔서 우리를 파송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종암동 여기 월곡로 42번지에서도 교회이시지만 그곳에 가셔서도 여러분들은 교회이시고 더 나아가서 어떻게 보면은 그 현장의 선교사로 우리를 주님께서 부르시고 계신 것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계속 우리는, 그래서 저는 마태복음 10장의 첫 번째 시간을 통하여서는 보냄받은 교회에 관하여서 살펴봤어요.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권능을 위임하세요. 권능을 위임했다는 것은 주님께서 우리가 그 사역을 위임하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 주님께서 12제자들을 파송시키시면서 굉장히 독특한 것 한 가지를 말씀하셨죠. 주님께서 뭘 가져가라고 말합니까? 지팡이 하나, 옷 한 벌, 신발 한 벌, 한 켤레만 가지고 가라고 말합니다. 이것은 정확히 출애굽기의 이미지예요. 자, 출애굽기를 생각을 해볼까요? 급하게 밥을 먹고 광야로 나갈 때 지팡이 하나만 가지고 가라고 말했고, 모세의 지팡이가 바로 그 대표적인 하나의 상징이었었습니다. 광야 40년 동안 우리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뭘 가르치셨어요? 뭘요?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법을 배웠어요. 그것만을 배웠습니다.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이 움직여야 움직였고요. 하늘에서 만나가 와야지 먹였고요. 메추라기가 다가와야지만이 먹을 수 있었어요. 근데 오로지 오로지 하나님의 은혜의 손길에 달려져 있는 거구나. 이걸 배운 거예요. 올 초에 부흥에 오셨던 그 박지영 목사님, 저는 참 이제 그분의 메시지에 참 깊은 하나의 물줄기가 있다고 생각하는데, 지난번에 오셨을 때 목양실에서 두런두런 이야기를 나누다가, 뭐 아시겠지만 내수동교회는 우리 교단에서 과거에 청년 사역으로 굉장히 화려했고 그 교회 출신들 뭐 옥한음, 뭐 오정현, 뭐 김남준, 송태근 뭐 다 그 내수동 출신들 뭐 그런 화려한 이력을 가지고 있는 청년부지 않겠습니까? 거기에 대학부 교역자였던 그 30대의 젊은 강도사 때 담임이 됐어요. 30대 때. 지금 벌써 목회를 벌써 한 19년 해온 거예요. 아직은 50대 중후반의 나이에 벌써 목회 20년 가까이 하셨어요. 30대, 40대 초반 시절에는 막 뭐도 해보려고 했었고 막 그 젊음의 열정을 막 들여보려고 했었는데 가만히 되돌아보니까 자기가 할 수 있는 게 없더래요. 근데 다 하고 있더래요, 자기가. 그런 역설적인 이야기래요. 할 수 있는 게 없는데 되돌아보니 못했던 것도 없더라는 거예요. 그런데 거기에서의 골자가 뭐냐면 자기는 요즘에 오직 기도하는 일에만 집중한대요. 오직 새벽에 나와서 무조건 2시간 자기의 기도. 본당에서는 목양실 무조건 2시간. 부교역자들한테도 별거 요구 안 한대요. 뭐 부서 부흥시켜라 뭐 어떻게, 무조건 새벽에 오면 2시간 3시간 기초 2시간 그것만 해라. 뭐 심방 조금 미진해도 괜찮다. 기도만 하자. 하나님께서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걸 가르치신 거예요. 우리 주님께서도 12제자를 파송하시면서 지팡이 하나, 한 켤레의 신발 하나, 옷 한 벌을 가지고 가라고 하는 것은 이 땅을 살아내는 동안에 우리가 배워야 될 굉장히 중대한 내용은 그분만이 우리의 생사화복을, 오늘도 그 내용이 등장을 합니다. 생사화복을 주관하는 분이 되시고 우리 이 땅을 살아내면서 계속 배워야 될 것은 그분을 의지하는 법을 배워내는 거예요. 그렇게 보냈단 말이에요. 자, 보내는데 어떤 일이 결국 벌어지게 됩니까? 교회에 아무래도 우리는 선명한 진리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를 박해하고 다른 것에 대해서는 이제 배타적인 심성을 가지고 있는 것이 이제 죄된 심성인 거란 말이에요. 거기에 핍박이 있습니다. 믿는 자들에게는 어려움이 따라올 수밖에 없어요. 그때 우리 주님께서 지난주에 말씀대로 뱀처럼 지혜롭고 비둘기같이 순결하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뱀처럼 지혜라는 말은 이 땅의 어두움의 세력들의 그 전략에 관하여서 우리가 무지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눈 떠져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세상은 우리를 집어삼키려고 합니다.
세상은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하고 있고요. 우리의 연약한 고리를 너무나도 잘 알고 있고요. 그죠? 오늘 등장하겠습니다는 우리를 때로는 물리적인 박해로 막 밀어붙이기도 하고요. 그것보다 훨씬 더 큰 무게감으로 사실은 이 시대의 그 시대 정신이라고 하는 이름으로, 시대의 큰 주류라고 하는 이름으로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 지혜와 전략에 대해서 우리가 그 뱀의 간교함에 대해서 눈 떠져 있어야 된다는 얘기인 거예요. 우리 영민해야 되고요. 민첩해야 됩니다. 더불어서 그래서만은 안 되죠. 어떤 때는 순전해야 됩니다. 멍청할 정도로 주님의 길을 따라가야 돼요. 뱀처럼 오직 주님만을 바라보는, 오직 주님만, 나에게 주님밖에 없습니다라고 하는 그 믿음을 가지고 나가는 거란 말이에요. 자, 그래서 이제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는 그러면 우리에게 다가올 그 박해와 핍박과 때로는 그 어려움들, 주의 길을 걸어가는데 어려움들이 있을 것인데, 그때 오늘 말씀의 굉장히 중요한 주제는 오늘 설교의 제목과도 같이 우리는 두려워하지 말라는 주님의 충고의 말씀, 공고의 말씀, 위로의 말씀을 듣게 됩니다. 사랑하는 귀하신 우리 종암제일교회 귀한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백성 된 것을 감사하고 영광스럽게 여기면서도 때로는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이름 때문에 찾아오는 우리에게 다가올 수밖에 없는 그 불편함들과 어려움들을 여러분 걱정하지 마시고 두려워하지 아니하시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자, 그러면 몇 가지 점들을 좀 볼게요. 먼저 봅시다. 자, 그러면 왜 교회는 왜 핍박을 운명처럼 받아들일 수밖에 없는가? 왜 박해가 찾아오게 될 수밖에 없는 것일까? 자, 오늘 그 말씀을 좀 본질적으로 좀 다루고 있어요. 본문의 24절을 보시면, 24절과 25절을 보시면 여기 보면 세 가지의 관계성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왜 핍박과 박해가 있을 수밖에 없는가를 설명을 합니다. 세 가지 관계가 뭐냐면 제자와 스승의 관계, 종과 상전의 관계, 집주인과 그 가족의 관계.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야, 스승도 고난을 받는데 제자도 고난받는 거 당연한 거 아니야? 이런 식으로 읽히긴 합니다만, 근데 여기서 어쨌든 이 관계로 조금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스승과 제자의 관계가 예수님 당시에 도대체 어떤 의미였기에 도대체 이것으로 설명을 하고 있다는 말인가? 왜냐하면 지금 우리 시대의 선생과 스승이라고 하는 것은 여기 뭐 지금 선생님이나 우리 스승 되시는 분 보니까 좀 소수 계신데 대체로 정보를 전달하는 역할을 합니다. 아니면 스승의 실력을 이렇게 키워주는 것을 최고의 그냥 역할로 여기는 것이 요즘 시대의 스승과 선생의 역할이라고 생각을 한단 말이에요. 그런데 예수님 당시에 좀 스승과 제자의 관계에 관한 이 관념은 조금 달랐어요. 당시는 주로 이제 도제제도, 그러니까 1대1의 관계로 스승과 제자의 관계를 정립을 했는데, 그래서 제자에게는 굉장히 중요한 한 가지의 숭고한 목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게 뭐냐면 오로지 스승처럼 되는 거예요. 모든 면에서. 그러니까 삶의 패턴, 심지어 언어도 닮게 되고요. 또 삶의 궤적도 닮게 되고요. 가치관이 닮아지는 것은 뭐 당연한 거겠죠. 모든 행동의 패턴도 닮아지고 사실은 몸짓도 같아지고. 신기하잖아요. 부부가 보면요, 신기하게 닮습니다. 부부끼리는 잘 몰라요. 신기하게 뭐 부모 자식이 닮는 것도 뭐 그는 뭐 어떻게 보면 DNA가 있는 거니까 닮는다고 할 수 있겠는데 이상하게 부부가 닮아요. 성격도 닮고요. 얼굴도 닮고요. 오래 살다 보면은 저도 이제 요즘 들어서 조금 제 아내는 저를 안 닮았으면 좋겠는데 쟤는 성격이 제가 못된 게 있어가지고 저를 닮아가요. 신기하죠? 예수님 당시 스승과 제자의 관념이 그랬어요. 제자의 가장 위대한 목표 중에 하나가 뭐냐면 스승처럼 되는 거예요. 스승의 길을 걸어가는 거예요. 이 굉장히 중대한 개념을 가지고 있어요. 가만히 좀 생각을 해볼까요? 고린도 후서 11장, 여러분 시간이 없게 찾지는 않겠습니다만 11장 20절, 한 23절 이하를 보면은 바울이 자신의 선교 이력에 관한 기록들을 쭉 정리를 합니다. 뭐 제가 대충 한번 읊어볼게요. 이런 내용들을 바울이 써놨어요. 나는 수고를 넘치도록 했고 옥에 갇혔고 매도 수없이 맞았고 여러 번 죽을 위기를 넘겼다. 유대인들에게는 40에서 감한 매, 39번 맞는 매를 5번이나 맞았고 3번 배가 파손하였고 그래서 일주일을 깊은 바닷속에 지냈다고 말합니다. 강의 위험, 강도의 위험, 동족의 위험, 이방인의 위험, 시내의 위험, 광야의 위험, 거짓 형제들의 위험이 있었고 수고하고 애쓰고 못 자고 주리고 목마르고 굶고 춥고 헐벗었다. 이 바울이 자신의 이력에 대하여서 쭉 몇 절에 관해서 쭉 기록을 해요. 근데 가만히 읽어보면은 그 뉘앙스나 그 어투 속에서 드러나고 있는 바울의 심정이 뭐냐면 지금 자신의 고난과 자신의 아픔을 어떻게 하고 있는 거예요? 자랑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그것을 굉장히 영광스러운 하나의 훈장으로 여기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이게 무슨 말일까요? 야, 너희들 뭐 나도 고생했는데 니들도 좀 고생해야 되는 거야? 고린도 교회 너희들도 좀 고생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런 꼰대 같은 마인드일까요? 그렇지 않죠. 바울이 그 이야기를 왜 한 거예요? 자신의 완전한 스승이 되시는 예수님께서도 그 길을 걸어가셨기 때문에 지금 나에게 있는 이 모든 것이 내가 예수의 참 제자가 됨에 참 증거가 된다 라고 하는 그 마음을 가지고 그는 자랑하고 이것을 아주 영광스럽게 여겼다는 거예요. 그러면 아마 이렇게 반문하실지도 모를 것 같아요. 아, 목사님, 우리 시대 때는 이 바울과 같은 박해는 더 이상 없고요. 이런 물리적인 제재들은 우리에게 있지 않는데요. 네, 맞아요. 우리에게 이런 순교자의 죽음은 지금 이 시대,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에는 아마 거의 우리나라에서 이제 없을 거예요. 그런데 그만큼의 무게가 있죠.
순교자의 무게를 가지고 우리는 순교자의 삶을, 그러니까 과거의 시대 때는 죽는 것이 그들에게는 굉장히 중요한 하나의 사명이었었어요. 근데 지금 우리 시대 때는 뭐가 사명이에요? 믿음을 가지고 사는 게 삶이에요. 어떻게 하나님의 뜻을 이 삶을 통하여 이루어드릴 것인가? 내 삶 속에서 하나님의 뜻이 진실로 세워질 것인가? 이 고민이 우리 가운데 있게 되는 거란 말이에요. 사랑하는 귀한 종암제일교회의 귀하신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 때로 어려움과 고난과 박해가 찾아올 때 그것은 전혀 이상한 것이 아니고 바울의 자랑과도 같이 그것이 우리에게 당연히 있어야 되는 것이요, 우리 주님이 걸어가셨던 그 길에서 사실 우리에게도 어떤 의미에서 훈장과 영광과도 같은 것이 될 수 있음을 꼭 기억하시다가 믿음의 길을 가다가 혹시 예상치 못한 일들을 만날 때 그것을 이상하게 여기지 마시고, 그렇습니다. 주님이 걸어가셨던 길 저도 걸어가는 것이 되겠군요 라고 하는 복된 믿음의 결단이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때로 이런 어려움들이 있단 말이에요. 자, 그래서 이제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 주님께서는 세 가지의 이유를 잡아서 두려워하지 말라는 말씀으로 우리를 위로하고 있습니다. 세 가지를 말하고 있는데요. 자, 본문 먼저 26절과 27절을 볼까요? 자, 첫 번째 두려워하지 않을 이유예요. 제가 읽어드릴게요. 그런즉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감추인 것이 드러나지 않을 것이 없고 숨은 것이 알려지지 않을 것이 없느니라. 자, 27절은 다 같이 한번 읽습니다. 시작. 내가 너희에게 어두운 데서 이르는 것을 광명한 데서 말하며 너희가 귓속말로 듣는 것을 집 위에서 전파하라. 예, 두려워하지 않을 이유에 대해서 26절, 27절이 말하고 있는데 조금 아리까리합니다. 이게 무슨 말일까요? 자, 26절을 보면은 감추인 것이 드러나지 않을 것이 없다는 말이 다 드러나게 될 거다, 뭐 그런 말이겠죠. 그리고 숨은 것이 알려지지 않을 것이 없다. 그렇기 때문에 두려워하지 말라고 이야기를 해요. 뭔가 좀 아리까리합니다. 이거 두려워하지 않을 이유하고는 조금 거리가 먼 것 같은데, 그렇죠? 무슨 말일까요? 여기 감추인 것이 있고 숨은 것이 뭐 알려지지 않을 것이다라고 하는 표현들이 등장합니다. 저도 이 내용이 조금 궁금해서 이제 여러 마태복음 주석들을 전부 다 종합하여 찾아보니까 이것은 결국 이런 내용이더라고요. 주님의 사역의 초기에는 몇 가지의 특징이 있습니다. 지역적으로는 갈릴리 중심, 그러니까 갈릴리 바다를 중심으로, 이 가버나움을 중심으로 주님께서는 사역을 하셨고요. 그리고 대상으로는 유대인 출신 제자들을 중심으로 사역을 했던 것이 사실이에요. 이방인 중심으로 사역했던 것이 사실입니다. 이것이 주님에게는 공생애 사역의 초기에는 하나의 원칙이었었습니다. 그러다가 사역이 점점 더 예루살렘 중심으로 내려오시면서 이스라엘 전역으로 퍼져가게 된다는 거예요. 지금 26절과 27절의 말씀이 바로 그거예요.
이제 주님의 사역이 초기에서 벗어나서 중기와 후기로 가면서 점점 이스라엘 전역으로 주님께서 갈릴리 중심으로 유대인들에게만 먼저 전했던 그 말씀들이 이스라엘 전역으로 퍼져가게 될 것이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이제 이방인들에게 퍼져가게 될 것이고, 주님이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이후에는 성령의 역사가 우리 가운데 임하여져서 선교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어지고, 저와 여러분들 같은 이 극동의 지역으로까지 복음이 전해서 지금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고백하는 사람들이 일어나게 되어지는 복음의 역사는 절대로 박해 중에도 어려움 중에도 핍박 중에도 절대로 멈춰지지 않을 것이다. 하나님의 역사는 계속돼요. 그래서 27절에 보면은 귓속말로 듣는 것을 집에서 전파하라고 이야기를 하잖아요. 이게 그때 당시에 문화가 그랬다고 합니다. 한 마을에 중요한 공지사항이 있을 때는 한 사람이 지붕에, 그 공지를 하는 사람이 지붕에 올라가서 마을에 대고 이번 주에는 무슨 일이 있을 겁니다. 지금처럼 뭐 SNS가 있는 것도 아니고, 그죠? 확성기가 있는 것도 아니었기 때문에 지붕 위에서 목소리 큰 사람이 중요한 공동체의 공지사항을 전했다는 거예요. 그것을 빗대어서 말한 겁니다. 지금 무슨 말이냐면 복음이 공공연하게 전해지게 될 것이고, 더 나아가서 복음의 역사는 이 어려움과 박해와 고난과 핍박 중에서도 계속 계속 하나님의 역사는 이어지게 될 것이기 때문에 두려워하지 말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종암제일교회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쉬지 않으시는 분이시고요. 하나님의 역사는 계속 되시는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파도 위에 올라타시고 우리 하나님의 역사에 여러분의 인생을 걸어주시는 복된 결심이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한 3주 전쯤에요. 우리 교회에서 한 3년 전쯤에 한번 오후 예배 때 오셔가지고 설교를 선교보고를 하셨던 최인혁 선교사님이라고 케냐에서 우물사역을 하시는, 제 기억하기로는 그분의 설교를 들으시고 우리 성도님들 몇 분이 막 눈물을 흘리시고 아주 은혜로웠던 오후 집회를 했던 기억이 나요. 저하고는 이제 신학교 동기가 되시고 그분은 이제 공학을 전공을 하셨어요. 지구과학을 전공을 하신 게 그 이유가 뭐냐면 이미 그때부터 선교사를 준비했던 겁니다. 케냐에 이제 우물 사역을 하려고, 땅을 파는 사역을 하려고 그것을 준비했던 거예요. 그분이 벌써 이제 파송받은 지 20년이 다 돼갑니다. 이제 꽤 일찍 30대 이제 초중반에 파송을 받으셔가지고, 근데 저도 이제 몰랐던 이야기를 한 가지를 하세요. 이제 그분이 조그만 모교회가 하나가 있고, 그리고는 저처럼 이제 전도사 시절에 3년 동안을 한 교회 고등부의 사역을 하셨던 거예요. 그리고는 다시 모교회로 돌아와서 그 모교회에서 파송을 받은 거예요. 모교회가 저기 번동에, 방학동에 있는 이제 조그만 교회예요. 그래서 파송을 이제 받은 거죠. 그렇게 파송을 받고는 한 4, 5년 지났어요. 선교사가 이제 자리를 잡게 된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본인이 고등부 때 지도했던, 가르쳤던 자매 제자 하나가 청년이 되어서 크게 은혜를 받고 성장을 한 거예요. 연락이 오더니 제가 우리 선교사님 있는 선교지에 단기 선교사로 1년 동안 선교사님이 옆에서 집에서 지내면서 선교사님을 좀 옆에서 돕고 싶습니다 하길래 가만히 보니까 그럴만해요. 그래서 자기가 사역했던 교회, 그러니까 그 고등부 출신 자매인 거예요. 와라 이렇게 된 거예요. 와라. 근데 이제 사역했던 교회이기 때문에 뭐 말씀드리기가 좀 애매해서 교회와는 뭐 어차피 1년 뒤에 돌아갈 거니까 크게 소통하지 않고 그냥 이렇게 진행을 한 겁니다. 열심히 크게 도움을 받았어요. 선교훈련 받고 선교사를 돕는다고 케냐에서 열심으로 막 섬겼던 거예요. 잘했어요. 잘했다고 합니다. 근데 어느 날 전화 한 통이 와요. 이 자매가 케냐에서 길을 걸어가다가 교통사고를 당해서 그 자리에 사망을 해버리고 만 거예요. 난리가 난 거예요. 선교사 입장에서. 그 자매가 사망한 것도 문제지만 그 자매 소속 교회의 문제, 게다가 알고 보니까 자매의 부모님이 불신자예요. 기가 막힐 노릇인 거예요. 그분은 지금 선교사 안식년으로 그 속한 선교단체는 꼭 3년에 한 번씩 한국에 꼭 들어가서 안식하고 오라고 하는 그런 룰이 있어. 들어올 때마다 그 자매의 부모님을 찾아가서 지금도 선물 드리고 위로하고 있고 그런 역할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선교 그만두고 싶지 않았겠어요? 그게 이제 선교사로 파송받고 한 4, 5년 후의 일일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은 저와 그 이야기를 웃으면서 이야기를 하는데, 그러면서 그분이 하시는 말씀이 뭐냐면, 목사님, 그래서 제가 지금까지 선교하고 있더라고요. 이 얘기예요. 이거예요. 그 어려움의 시간을 어떻게 겪어내는지는 몰라요. 그런데 하나님의 은혜의 역사는 사람의 아픔과 이해할 수 없는 사건 중에서도 하나님의 역사는 계속되어져 가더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귀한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인생을 우리 주님께 다 맡겨드리시는 복된 역사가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두려워하지 않을 이유, 복음은 계속된다는 겁니다. 두 번째 이유 볼까요? 자, 본문 28절을 보시면, 자, 28절 다 같이 한번 한 소리로 28절 읽겠습니다. 시작. 몸은 죽여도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하실 수 있는 이를 두려워하라. 예, 여기 물리적인 박해가 있을 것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지금도요, 지구촌 곳곳에서는요, 물리적인 제재가 있습니다. 이거 심각해요. 지금 우리는요, 대한민국이라고 하는 이 강대국, 이 자유의 그늘 아래 종교 생활을 하고 있기 때문에 교회에 오시는 것에 대해서 불편함이 없으실 거예요. 그죠? 아마 개인적인 가정에서의 어려움들이 있으신 분들은 이제 꽤 어려우실 수 있겠지만 이 국가 권력에 나서서 우리를 방해하진 않아요. 근데 이건 우리는 굉장히 이례적인 시기를 보내고 있는 거예요. 지나간 기독교 2000년의 역사를 살펴보면요, 기독교 진리는 너무나도 선명하기 때문에 권력이 좋아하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물리적인 박해와 제재를 가하는 경우도 정말 너무너무 많습니다. 지금도 지구촌 곳곳에는 우리 형제자매들이 너무나도 많은 박해를 받고 있습니다. 그죠? 너무나도. 근데 우리 주님께서 어떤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 땅의 권세는 오직 몸에만 권력을 휘두른다는 겁니다. 우리의 영혼은 절대로 건드리지 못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의 몸과 영혼을 주관하고 계시고 능히 우리의 영혼까지도 지옥에서도 멸하실 수 있... 무슨 이야기를 하고 싶은 겁니까? 우리 하나님이 주권자이시기 때문에 사랑하는 성도들이여 제자들이여 두려워하지 말라. 우리 주님이 든든하게 우리 뒷배경에 계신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두려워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그분이 우리의 인생을 주관하는 분이 되시고요. 이 땅의 권력들과 권세들과 돈의 위력과 세상의 주류의 가치관들은 정말 잠시 잠깐이고요. 기껏해야 우리의 몸을 주관하라. 기껏해야 우리의 몸을 주관. 하지만 우리 영혼까지도 주관하시는 분, 주권자가 되시는 분, 우리 그분을 붙드시고 이번 한 주간도 승리하게 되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두 번째, 자, 우리의 몸과 영혼을 주관하실 주권자가 계시기 때문에. 자, 세 번째 두려워하지 않을 이유 볼까요? 29절에서 31절을 보시면 참새 두 마리가 한 앗사리온에 팔리지 않느냐. 그러나 너희 아버지께서 허락하지 아니하시면 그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리라. 너희에게는 머리털까지 다 세신 바 되었나니. 자, 31절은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는 많은 참새보다 귀하니라. 여기 보면은 32절 그 이하로까지 여기에서 두 가지의 비유를 줘요. 참새의 비유, 머리털의 비유를 준단 말이에요. 참새 두 마리가 한 앗사리온에 팔린대요. 이 앗사리온은요, 당시에 화폐 단위였는데 16분의 1 데나리온이고, 데나리온 하면 늘 노동자 하루의 품삯이라고 보면 됩니다. 노동자 하루의 품삯, 지금의 가치로 한 12만 원 정도로 계산을 해본다라고 한다면 한 앗사리온이라고 한다면 7,500원이에요. 참새 두 마리가 7,500원이고요. 참새 한 마리는 그러면 3,750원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하고 싶은 말은 뭐냐면 정말 커피 한 잔이에요. 3,750원이면 스타벅스 커피보다도 싸요. 근데 우리 주님께서 참새 한 마리도 귀하게 여기신다는 거예요. 참새 한 마리도. 그리고 우리 주님께서 우리의 머리털까지도 다 세신 바 되시겠대요. 아마 우리 하나님께서 제 머리털은 세시기가 좀 더 쉬우실 것 같아요. 별로 없기 때문에 머릿수 많으신 분들 회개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하나님 힘들게 하드리면 다 알고 계시다는 거예요. 여기 중요한 개념이 뭐예요? 그분이 우리의 아버지시라는 거예요. 그 개념을 말씀하는 거예요. 지금 두 가지의 비유를 통한 하나님 우리의 모든 것을 다 알고 계시고, 딱 알잖아요. 아이들 딱 표정만 봐도 아휴, 이놈 오늘 기분 나쁘구만. 시험 망쳤네. 기분 좋네. 무슨 일 있구만. 이놈. 이 생각이 딱 들잖아요.
그 표정에서 읽을 수 있는 것은요, 오직 아버지만이 읽을 수 있습니다. 부모만이 엄마만이 읽을 수 있단 말이에요. 왜요? 부모만큼 그 아이를 집중하여 바라보고 사랑하여 바라보고 모든 것을 꼼꼼히 바라볼 수 있는 자는 없기 때문이에요. 근데 우리 하나님께서 정말 미물도 살피시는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머리털의 개수까지도 전부 다 알고 계시는 그 하나님께서 저 여러분들을 알고 계시고 돌보고 계시기 때문에 사랑하는 성도들이여, 두려워하지 말라. 사랑하는 귀한 성도 여러분, 이번 한 주간을 살아내는 동안에도 우리 하나님께서 아버지가 되시기 때문에 두려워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시간에 염려를 다 십자가 앞에 내어놓고 오직 하나님의 은혜에 내가 붙들림을 당하겠습니다 라고 하는 복되고 귀한 역사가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자, 그래서 말씀에 한번 결론으로 가보시죠. 자, 우리가 오해해서는 안 되는 점 한 가지를 여러분들에게 결론에서 말씀을 드리고 설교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처음으로 되돌아가 볼까요? 다 두려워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그 본질적인 이유가 뭐라고요? 우리를 스승과 제자의 관계로 봤기 때문이에요. 제자의 최고의 영광은 스승과 같이 되는 겁니다. 스승과 같이. 하나님께서 아버지로서 우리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내가 박해자들을 전부 다 때려잡아 주겠다. 고난을 전부 다 없애주겠다. 우리에게 두려움을 주는 아이템들을 전부 다 제로가 되게 만들어주겠다. 이렇게 말씀하지 않으셨어요. 그 사명과 믿음의 길을 잘 걸어갈 수 있도록 우리를 지켜주시고 돌봐주시고 복음 전파는 계속되고 내 역사는 계속될 거니까 두려워하지 마라고 말씀하셨지, 고난을 전부 다 없애주겠다 이렇게 말씀하지 않으셨다는 거예요. 바울도 고린도후서 11장에서 뭘 자랑해요? 고난을 자랑. 예수님처럼 매맞고 고난당하고 굶고 불편해지고 박해 속에서 살아가는 것을 자랑이요 영광으로 알았습니다. 여러분의 자랑은 무엇입니까? 마지막 본문 볼까요? 32절과 33절을 보시면, 자, 이 본문 있어요. 본문 볼까요? 32절, 33절. 제가 32절 읽습니다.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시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그를 시인할 것이요. 33절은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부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그를 부인하리라. 여러분 보시는 바와 같이 32절은 시인, 시인, 33절은 부인, 부인이에요. 두려움 앞에서도 주님을 어떻게 하라고요? 시인하라고 이야기해요. 그래서 시인하다라고 하면 단순히 인정하다라고 하는 말이 아니라 법정적인 용어예요. 주님을 위한 증거자의 삶을, 증인의 삶을 살아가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어떻게 우리가 증거자의 삶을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바울처럼 주님이 걸어가셨던 길을 걸어가다 보니까 주님과 비슷한 일을 당하기도 하고 은혜의 일을 당하기도 하고, 그죠? 그런 일을 겪게 되더라는 거예요.
다시 한번 묻겠습니다. 저와 여러분의 자랑이 무엇이겠습니까? 바울은 자신이 주님처럼 고난당하는 것을 바라보고는 그제서야 깨달은 거예요. 아, 내가 제대로 걸어가고 있는 거 맞구나. 이것이 나의 자랑거리이구나. 아, 너무너무 영광스럽다. 이거 당연한 거다. 이거 너무너무. 여러분, 우리가 무엇으로 자랑 삼아야 되겠습니까? 아, 내가 3년 전에 아파트를 샀는데 3년 만에 2억이 올랐어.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셔. 아니에요. 글쎄요. 오늘 본문의 말씀과는 거리가 좀 멀 것 같아요. 그럼 우리 식구들이 제일 무섭잖아요. 우리 엄마 아빠가 신앙은 있다고 하는데 어우, 돈만 생각하면 막 부들부들 떨어. 그렇게 가르치지 않아도요, 그 가치관은 그대로 아이들에게 굉장히 중요한, 아까 우리 장로님 기도하셨지만 정말 가장 기초인 주일에 예배하고 하나님을 경배하고 그리고 이 땅의 가치관에 흔들리지 아니하고 오히려 믿음의 길을 걸어가다가 불편함을 감수해내는 것을, 이거는 그냥 감당해내고 어려움을 그냥 견뎌내는 것이 아니라 그렇구나, 증거자의 삶을 우리가 살아내고 있는 거구나 라고 하는 인정이 되어질 때 우리의 믿음은 전수될 것이라고 저는 분명히 믿습니다. 사랑하는 종암제일교회 성도 여러분, 제자의 길은 때로는 어렵지만 너무나도 자랑스럽고 영광스러운 길입니다. 이 길을 포기하지 마시고 사랑하는 귀한 성도 여러분, 우리 주님 따라서 때로는 어려움을 당하시고 때로는 영광을 받으시는 복되고 놀라운 한 주간의 삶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